짧지만 행복한 시간이었다. 고통 없이 죽여라. 어? 대박 사건. 이게 무슨 일이야? 내 족쇄를 잘라준다고 왜? 전 주인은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생난리였는데. 와, 머리 위에 고리까지 잘라주네. 미친 거 아니야. 와, 개신나누. 자유다 자유. 오늘 밤에 몰래 나가서 맥주 한잔 해야 되겠누. 이번에는 또 뭐냐? 나도 인형이라서 인권이 있다고! 정품 택은 살려두자. 이건 아니지! 안 돼! 진심 자르는 거임. 이걸 자른다고? 아오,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다해. 나도 이제는 막 살아 볼란다. 와, 이것도 자른다고? 뒷감당할 수 있겠어? 무시무시한 주인놈이구만. 드디어 끝난 건가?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트라우마가 생길 것 같다. 주옥 같은 시간이었다.